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패턴 만들기, 지난번에 잠깐 했던 패턴 만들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볼 건데, 난타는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아주 많게, 많이 많이 리듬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냥 강과 리드, 강과 약의 이 배합의 조건, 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리듬은 정말 많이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 사 비트 기초가 아닌 뭐 오 비트를 기초로 지금 우리가 십 비트를 만들 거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고 십이 비트를 만들 수도 있고 이십 비트를 만들 수도 있고 정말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난타의 조합이거든요. 틀이 딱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마음대로 만들어서 마음대로 연주하면서 놀 수가 있는 게 난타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꼭 붙어야 되는 거는 일정한 규칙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죠. 제가 처음에 십육 비트를 한 번 연주하고 이십 비트를 두 번째 연주하겠다 하면 이제 그 규칙에 따라서만 연주하면 되는데, 아무리 틀이 없다고는 해도 내 마음대로 하라는 건 아니에요. 일정한 규칙에 의한 배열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이제 요 앞에 있는 건데, 일단 예로 한번 들어본 거예요. 삼 비트, 이 비트를 이용한 이 배합의 조건은 이 여섯 가지가 달 거 다예요. 삼 비트는 뭐죠? 하나, 둘, 셋. 이게 삼 비트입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오 웬이 하나의 짝꿍이 돼서 오 웬은 반드시 하나로 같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 삼이 됩니다. 이는 하나, 둘, 이가 되겠죠. 이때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 비트를 하는데 이거는 내가 억지로 전부 다 강을 표현하고자 하지 않는 경우에는 첫 박만 강이 되고 나머지는 약이 돼야만 강과 약이 리듬적으로 만들어서 그게 이제 음악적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삼, 이를 하는데 이렇게 해야 삼, 이를 붙여서 내가 리듬을 만들어진 건데, 이거는 사실 나는 전부 각을, 강을 쳐서 일부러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지 않는 이상은 잘 몰라요. 그래서 첫 박은 강을 무조건 치고 나머지는 약을 칩니다. 그래야만 리듬이 살아서 다른 리듬으로 각각의 음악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줄 삼, 삼, 이, 이인데 각 만들어서 십 비트를 만든 거예요. 삼, 삼, 이, 이 첫 번째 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첫 번째 줄입니다. 삼과 이만 이해, 이해를 하면 돼요. 요거 이 배열은 그냥 뭐 제 마음대로 그냥 정한 거거든요. 자, 어쨌든 자, 일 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면 첫 번째 줄이 된 거예요. 두 번째 줄 뭐죠? 삼, 이, 이, 삼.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줄이 됩니다. 다시 두 번째 줄 다시 해볼게요. 삼, 이, 이, 삼 하면 두 번째 줄이 됐죠. 세 번째 줄 삼, 이, 삼, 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금 중간까지 왔어요. 삼으로 시작되는 거를 했고 이제 이로 시작되는 거 한번 해볼 거예요. 이, 삼, 삼, 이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이, 삼, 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마지막 이, 삼, 이, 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냥 요거는 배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린 거라서 음, 그러면 천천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연결 한번 해볼게요. 십 비트가 여섯 개 있기 때문에 쭉 연결하면 육십 비트를 총 연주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는 이걸 한 번씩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요거는 두 번 하고 안 하고 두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육십 비트 안에서 요거를 이용해서 마음대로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죠. 우선 저는 한 줄 한 번씩 해서 쭉 연결 한번 해볼게요. 이건 아주 기초적으로, 아, 기초는 아니지만 어렵죠. 되게 어렵긴 한데 삼과 이가 어떤 특징이 있다라는 것만 이해를 하고 있으면 돼요. 어쨌든 오른손에 강이 들어가고 하나, 둘, 셋 가면 삼, 두 개만 가면 하나, 둘만 가면 이, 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지난 시간에 저희가 살짝 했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이제 일만 조금 넣어볼게요. 조금 변형된 패턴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앞에서 삼, 이만 했던 거를 자, 삼, 이에서 하나가 추가된 게 이제 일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 한 줄이 몇 비트가 되는 거죠? 십이 비트가 되는 거예요. 삼, 이, 일, 삼, 이, 일을 넣어서 십이 비트의 패턴을 지금 만든 거거든요. 앞에는 십 비트였고 지금은 일이 추가가 돼서 십이 비트가 된 겁니다. 자, 삼이 뭐죠? 하나, 둘, 셋. 이는 하나, 둘, 일은 하나. 요겁니다. 요걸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 본 거예요. 이거는 일이 추가됐지만 앞에 했던 거 삼, 이만 해놓고 찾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조합이 이루어질 겁니다. 우선 저는 삼으로 시작해서 만들어진 조합만 조금 써봤거든요. 요거 말고도 한 두 개 정도가 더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줄 삼, 이, 일, 삼, 이, 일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줄 삼, 이, 일. 하나, 둘, 셋, 이. 하나, 둘, 일. 연결하면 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줄 연결 한번 해볼게요. 삼, 이, 일, 삼, 이, 일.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삼, 이, 일, 삼, 이, 일. 자, 이걸 해서 그냥 다시 배합을 다르게 한 겁니다. 두 번째 줄. 삼, 일, 이, 삼, 일, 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이게 되는 거예요. 일만 추가됐는데 조금 더 어렵게 아마 됐을 거예요. 어쨌든 난타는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만드는 음악이라서 이해만 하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당장 손이 안 들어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죠. 처음 하는 거라서. 사실은 요 조합은 저도 지금 처음이거든요. 어, 일을 넣은, 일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저도 일을 넣어서 하는 거는 지금 되게 익숙하지가 않은데 어쨌든 저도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세 번째 줄 한번 해볼게요. 삼 두 개, 이 두 개, 일 두 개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요거는 좀 만들어서 한번 해보면 되고, 자, 여기서 제가 자, 미션을 한 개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을 넣은 배합을 하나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고 요거를 각자 찍어서 선생님께 숙제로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이, 일 요거를 넣으면 됩니다. 제가 썼던 것 중에서 하나를 해도 되고요. 뭐 수, 조합은 정말 엄청나게 많아져요. 이가 먼저 시작될 수도 있고 일이 먼저 시작될 수도 있겠죠. 일이 먼저 시작돼서 일, 일, 이, 이, 삼, 삼을 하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될 거예요. 조합이 아주 많이 생길 거거든요. 그거 한번 해보면 됩니다. 자, 우선은 우리는 요거까지 했고 요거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삼, 이, 이, 일, 일, 삼. 자, 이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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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렇게 되겠네요. 밑에 것도 한번 해볼게요. 삼, 이, 일, 일, 이, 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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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렇게 되겠네요. 그 밑에 거 삼, 일, 일, 이, 이, 삼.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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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될 거고 마지막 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나간다. 여기에 만약에 사를 붙이게 되면 기존의 십이 비트에서 사가 붙기 때문에 십육 비트짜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다시 여기까지가, 여기까지만 하면 지금 십이 비트죠. 이걸 다 더하면 십이가 되니까 여기에 만약에 내가 맨 끝에 사를 넣겠다. 그러면 십육 비트짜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삼, 이, 일, 삼, 이, 일, 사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면 십육 비트짜리가 될 거예요. 십육 비트는 다시 말하면 팔 비트, 팔 비트가 두 개 있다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비트는 만들기가 엄청 많은데 삼, 이, 일 이렇게 해서 지금 육 비트짜리를 삼, 삼, 이 두 개 있다고 해서 육 비트라고 만-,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조합을 해서 어떻게 배열을 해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정말 너무너무 많은 리듬을 친구들이 각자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수업을 할 때는 일 번 장단은 이거, 이 번 장단은 이거 해서 약속을 해서 그 순서대로 했는데 혼자서 한번 해볼 때, 되게 심심할 때 그냥 손바닥 가지고 한번 이렇게 리듬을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보통 평균적으로 많이 불려지고 있는 가요는 거의 사 비트가 기본이거든요. 꼭 가-, 그 가요에 맞춰서 사 비트를 할 수도 있고 사 비트에서 조금 더 확장을 시켜서 팔 비트로 조금 더 늘려서 연주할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면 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했으니까 구 비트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강과 약을 일단 표현하는 게 첫 번째. 강은 팔을 들어서, 약은 밑에서. 각은 그냥 강은 그야말로 세게 치는 게 강이고 약은 정말 약하게 치는 게 약이거든요. 막 거기에서 동반되는 자세라든지 이런 거는 다, 당연히 있겠지만 우선 우리가 지금 사실 친구들과 저희가 많이 만난 게 아니라서 난타가 뭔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강과 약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패턴의 리듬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많은 걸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재밌게 했으면, 했었으면 좋았다는 바람이 좀 있네요. 자, 어쨌든 오늘 과제는 삼, 이, 일 요 세 가지를 이용해서 요 패턴을 한번 만들어서 각자가 소리 내보고 그거를 찍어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늘은, 어, 오늘로 이제 수업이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자, 난타 앞으로 또 만약에 만날 수가 있으면 그 다음엔 더 마-, 더 재미있는 패턴과 조금 더, 더 재미있는 기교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같이 우리 인사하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차렷 인사.